시월 육일 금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성균관대학교 스마트팩토리 융합학과에선 삼성전자 구미공장 견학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늘부터 다다음 주 목요일까지입니다. 신청 대상은 성균관대학교 교원 및 학생, 그리고 유관기업 재직자입니다. 삼성전자 구미공장에서 견학 가능하며 일정은 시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동 방법은 성균관대학교 자연과학 캠퍼스 삼성학술정보관 앞에서 학교버스로 이동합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폼 작성으로 진행되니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에선 이공계 장애대학생을 위한 장애지원용 우수 영어 논문 작성법 과정을 개발하여 제공합니다. 교육 내용은 이공계 영어 논문 구성 및 작성 방법, 해외 저널 투고 방법 등이 있습니다. 활용 대상은 이공계 장애대학생 및 연구자입니다. 지원 내용엔 색상 고대비 화면, 폰트 및 이미지 확대, 상세 화면 해설이 있고 수어 통역 및 자막 제공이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되며 운영 사이트는 케이아이알디 알파 캠퍼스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 대학혁신과 공유센터에선 학부생의 대학생활 경험 및 대학생활을 통한 역량 발달을 조사하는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참여자에겐 개인별 결과보고서를 제공하며 선착순 천 명에게 스타벅스 상품권 만 원을 증정합니다. 응답한 자료는 우리 대학 학부교육 개선을 위한 연구자료로 활용, 활용됩니다. 희망자는 시월 이십일 금요일까지 챌린지 스퀘어에 들어가 설문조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대학혁신과 공유센터에 문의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오늘까지 때이른 가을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이십이 도, 수원 이십일 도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좋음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한글날까지 사흘간 이어지는 연휴에는 전국적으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가을이란 계절을 망각할 만큼 겨울이 금방 다가오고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 모두 두꺼운 겉옷 늘 챙겨 다니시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학원 소식을 마칩니다. 담당의 허예은이었습니다. SUBS 허예은의 피에스타.
So if you want my love, come and get it right now. Show me heaven all night. It's now or never. Ooh yeah. If you wanna taste, come and get it right now. Kiss it better all night. It's now or never. Ooh yeah. If you want me, I'm ready. If you want it, come get it. When I give love, people don't forget it. If you hit it one time, gonna need it for life, yeah. Dipping me for a minute. Emotion, yeah, you can go swimming. Wanna get it right now, skinny dipping all night. Boy, you're beautiful. Why you blushing? I want you to know that when you look this good, I just need you so bad. So if you want my love, come and get it right now. Show me heaven all night. It's now or never. Ooh, yeah. If you wanna taste, come and get it right now. Kiss it better all night. It's now or never. Ooh, yeah. If you want me, I'm ready. Still me, we winning. I'ma do shit, keep your head spinning. Come and get what you want, know you wanna get some, yeah. Boy, you're beautiful. Why you blushing? I want you to know that when you look this good, I just need you so bad. So if you want my love, come and get it right now. Show me heaven all night. It's now or never. Ooh, yeah. If you wanna taste, come and get it right now. Kiss it better. It's now or never. Ooh, yeah. If you want me, I'm Are you ready for it? I'm ready for you. Are you ready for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대방송국 아나운서 허예은입니다. 모두 즐거운 추석 잘 보내셨나요? 저는 맛있는 송편도 먹고 가족들과 재밌는 시간도 보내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답니다. 또 추석 기간에는 아시안게임이 한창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다들 보고 계신가요? 짜릿하게 진행되는 다양한 스포츠 경기들을 보니까 마치 제가 그 자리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축구 경기를 볼 때는 영원한 단짝, 치맥과 함께 했는데요. 목이 시릴 정도로 차가운 맥주와 따뜻한 치킨을 곁들이니까 어느 순간 경기보다는 음식에 더 집중하게 되는 거 있죠? 여러분, 여기서 눈치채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이번 주에 소개드릴 축제는 바로 독일 뮌헨에서 열리는 맥주 축제, 옥토버 페스트입니다.
이 소리 들려 여기 멋진 숙녀 신사분들 넘쳐. 아, 아, 아. 자자 밀지 마시고 모두 확인해봐 입장 순서 넘버. Yeah, yeah, yeah. 반짝반짝 사운드 스타일 정도 옳지 잘해 그래 나를 따라 한번 더 가자. 앞에 뒤에 옆에 싸우지 말고 다 이제 됐다 준비 완료. Now everybody say 랄라 이렇게 차 차로 아 신난다고야. 라차라차차 노래를 따라 몸도 따라가. 너무 쉽지 다들 좋아 baby. 자 테이블 아래로 그녀 핸드백 속에도 가득 넘쳐. Yeah, yeah, yeah. 반짝반짝 사운드 스타일 정도 옳지 잘해 그래 나를 따라 한번 더 가자. 앞에 뒤에 옆에 싸우지 말고 다 이제 모두 준비 완료. Now everybody say 랄라 이렇게 차 차 차로 아 신난다고야. 라차 라차 타타 노래를 따라 숨도 따라 쉬어. 너무 쉽지 나를 따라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에프엑스의 라차타 듣고 왔습니다. 독일의 옥토버페스트는 이름에서처럼 시월에 열리는 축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의 옥토버페스트는 매년 약 육백만 명이 축제를 방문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축제인데요. 시중에서는 판매하지 않는 다양한 맥주를 팔 뿐만 아니라 각종 놀이기구, 먹거리 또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독일의 맥주 회사들은 축제 현장에 앞다투어 큰 천막을 설치하는데요. 축제에 모인 사람들은 바로 그 천막에서 맥주를 마시며 축제를 즐깁니다. 천막의 천장은 각종 장식과 조명으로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천막은 매우 특이한데요. 음, 알고 보니 나무 맥주통을 본따 만든 천막이었군요. 그리고 천막마다 분위기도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어떤 곳은 식사를 주로 하는 조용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잔잔하게 술을 마시고 싶다면 그 천막으로 가는 것이 좋겠죠? 또 완전히 반대의 분위기를 가진 천막도 있답니다. 독일 사람들은 재미없고 딱딱할 것 같다고 생각하나요? 천만의 말씀! 어떤 텐트는 의자 위에 올라가서 춤을 추기도 하고 자유로운 합석을 하기도, 해, 하기도 하죠. 아마 이 축제에 한 번만 와본다면 독일 사람들이 노잼이라는 생각은 맥주 거품처럼 사라질걸요. 음, 그렇다면 저는 어떤 천막으로 가는 것이 좋을까요? 맥주 맛을 진정으로 느낄 수 있는 잔잔한 곳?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시끌벅적한 곳? 아, 둘 다 가고 싶네요. 그럼 카라의 둘 중에 하나 듣고 올게요.
어디야 언제 와 오늘도 기다리는 건 나야. 아니야 괜찮아. 눈치 없게 보챈 건 미안해. 난 독하지 못했어. 널 놓지 못했어. 내 미련한 욕심인 걸 알아. 눈물 자국 지우고 할 말 꼭 삼키는 내가 날 못 보겠어. 더는 못 보겠어. You better walk away. 나 혼자서 어떡해. 죽고 못 사는 게 둘 중에 하나뿐인 뭘 더해. 이젠 날 보내. 세상에 나 같은 여자는 너무 많아. 이 손 놔. 그거 봐. 네 맘과 내 맘은 너무 달라. 이제야 깨달았어. 너무 늦어버린 건 미안해. 난 독하지 못했어. 널 놓지 못했어. 내 미련한 욕심인 걸 알아. 거짓 사랑인데도 달면 또 속이는 내가 날 못 참겠어. 더는 못 참겠어. You better walk away. 나 혼자서 어떡해. 죽고 못 사는 게 둘 중에 하나뿐인 뭘 더해. 이젠 날 보내. 세상에 나 같은 여자는 너무 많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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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Just go, it's not too late. Love will make you run away. 이젠 날 놓지도 붙잡지도 못하게 됐어. 입술만 마르고.
옥토버페스트는 개막하는 방식 또한 굉장히 독특한데요. 뮌헨의 시장이 첫 번째 맥주통을 개봉하며 O zapft is! 라고 외치면 비로소 축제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독일의 전통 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거리를 가로지르며 행진을 시작합니다. 어? 저기 보이네요. 저, 야, 저 여자분이 입은 드, 의상은 드린들이고 남자들은 레더호젠을 입는데요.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은 옷이어서 마치 퍼레이드에 온 것 같아요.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옥토버페스트의 명물은 따로 있죠. 바로 일 리터 맥주인데요. 축제에는 오로지 일 리터짜리 잔밖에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 여기 맥주 두 잔 주세요 라고 주문하면 이 리터나 마셔야 하는 거죠. 이렇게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면 저절로 흥이 나겠어요. 그치만 여러분, 과음은 안 되는 거 알죠? 특히나 옥토버페스트에서 판매하는 맥주는 훨씬 도수가 높아서 방심하고 마시다 보면 이성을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술도 약하니까 아쉽지만 이쯤 마시는 것이 좋겠죠. 그럼 수란의 오늘 취하면 듣고 와서 남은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모두 건배!
아직 잊지 못하고 아주 달콤히 맴돌아. 나 꿈인 줄 모르고 스타 헤매이고 있어. 그냥 어지러운가 봐요. 잠이 든 그댄 아무 말도 말아요. 이미 익숙해진 우리 미로 사이 참을 수 없어. Have a felt so sweet. 어색했던 우리 첫 와인처럼 어, 쓰고 아프지만 두 눈에 가득 담아 흐르는 대로 널 보내줄게. 난 너에게 취해. 난 이 밤에 취해. 네가 모질게 했던 그 기억 속에 그 추억에 헤매 널 찾고 있어. 그냥 잊을래. 너의 맘도 알고 싶어. Boy, 그냥 잊어줘 baby please don't go.
Yeah. 나 바빠 babe. 아니야 그만 잡아 phone. 우리 얘기 다 끝났어. 난 차가운 남자라고. 누가 취하면 그런 건 못해. 잡다 놓다가 새 폰에 짐은 묻히기 누가 못하냐고. 알아들어? 알아내 구백이십사 이별 따위는 서툴지. 사실이잖아 익숙해졌으면 마치 노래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버는 일. 허나 나보다 훨씬 어리디 어린 너 위에 다 큰 어른인 척 좀 할 수밖에 없는 걸 생각해. 좀 좀 좀.
지울 수 없어. Have a felt so sweet. 익숙해져 버린.
네 향기처럼 쓰고 아프지만 내 맘을 가득 담아 흐르는 대로 널 보내줄게. 난 너에게 취해.
여러분, 독일 음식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소시지, 프레첼 정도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축제 현장에 직접 와보니까 생각보다 엄청나게 다양한 음식들이 있네요. 고소한 고등어 구이도 팔고 독일의 전통 돼지고기 요리인 슈바인학센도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옥토버페스트의 명물인 하트 생강 쿠키 또한 볼 수 있는데요. 이 쿠키에는 아이싱을 통해 원하는 문구를 새겨볼 수 있겠네요. 이런 기념품 하나쯤 사서 집에 가져간다면 또 하나의 추억거리가 되기도 하잖아요. 이땐 이랬었지 하고요.
이야. 이야. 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 But you know that it ain't for free. Yeah. 내가 만든 쿠키 너무 부드러우니 자꾸만 떠오르니 널 초코칩으로 sprinkle로 입맛 버리게 만들고 싶어. 숨기고 있지만 날 다 보고 싶어. If you want it, you can get it. If you want it, 네 목소리를 더 들려줘, boy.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내가 만든 쿠키 너에게는 독이지. 네 마음속을 녹이지. Yeah. Looking at my cookie. 역시 향기부터 다르니. 한 입은 모자르니. 어. 널 초코칩으로 sprinkle로 정신 못 차리게 만들고 싶어. 숨기고 있지만 나도 보고 싶어. And if you want it, you can get it. If you want it, 네 목소리를 더 들려줘, boy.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Bet you know, bet you know, bet you know I'm 레시피는 없어, 딴 데서는 못 찾아. Take it, don't break it. I wanna see it, taste it. Sugar, got sugar. 난 재료 안 아끼지. Bet you know, bet you know, bet you know I.
기기상의 오류로 방송 송출이 원활하지 못했던 점 학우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뉴진스의 쿠키 듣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독일의 전통축제 옥토버 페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옥토버 페스트는 유독 젊은이들의 참여율이 높은 전통 행사라고 합니다. 전통 문화가 현재 세대에 녹아들어 또 하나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신기하네요. 또 우리나라에는 그런 축제가 많지 않은 것이 아쉽기도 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독일어로 건배 외치며 마무리해볼까요? 아, 참고로 독일에서 건배를 할 땐 꼭 상대방의 눈을 마주쳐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칠 년 동안이나 연애를 못한다고 하네요. 믿거나 말거나지만요. 오늘은 혼네의 데이 원을 끝으로 마무리할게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허예은의 피에스타.
You'll always be my day one. Day zero when I was no one. I'm nothing by myself. You are no one else. Thankful you're my day one. Thankful you're mine.
I got lucky finding you. I won't beg the day that I came across you. 'Cause when you're with me, I don't feel blue. Not a day goes by that I would not redo. And everybody wants to love.
Yeah, that's right.
It's easy when you try hard enough. Yeah, that's right. You'll always be my day one. Day zero when I was no one. I'm nothing by myself. You and no one else. Thankful you're my day one. I'm thankful you're my day one. When I first met you, it just felt right. It's like I met a copy of myself that night. I don't believe in fate as such, but we were meant to be together, that's my hunch. Everybody wants true love. It's out there if you look hard enough, enough, enough. You'll always be my day one. Day zero when I was no one. I'm nothing by myself. You and no one else. Thankful you're my day one.
지금까지 제작 박윤서, 기술 박예현, 이건호, 그리고 진행의 허예은이었습니다.
SUBS 성균관대학교 방송입니다. 대학의 자유와 성균인의 정서함양을 위해 정진하고 있는 저희 성균관대학교 방송국에선 이천이십삼 학년도 제이 학기를 맞아 낮 열두 시 이십 분부터 열두 시 오십 분까지 삼십 분간, 그리고 저녁 다섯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삼십 분간 이렇게 하루 두 차례 육십 분 동안 정규 방송을 마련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낮방송을 마치겠습니다. SUBS.